저 사람
하나 온다. 높은 아파트.
어디 이 자식이 이거.
높은 아파트.
나 옥상 감. 얘 내 반대 옥상 내릴 듯.
반동색 스르륵.
둘이 잡아.
이거 내가 사이가 먹을게.
오케이, 오케이.
공장을 비껴가.
온다 이거.
못 박을게. 못 박을게.
<laughs> 씨 뭐하노 이 새끼가. 귀엽노.
저쪽 확인. 지금 2번 옥상에 하나 있다요. 삼층집 옥상.
그거 나 쏘면 싸줘.
알았어?
아, 지금 정확히 2번 담벼락 안으로 점프.
딴 놈 차.
2번 집으로.
여기 나오면 잡음.
2번 집 안에서 파밍 중. 난 다른 애 찾아.
얘 1번 쪽으로.
나왔다. 진아 봐봐. 빨리 빨리 봐봐 왼쪽에.
확인 확인 보인다.
1층 집.
기절 기절 개 기절.
일자부터.
지금 2번 집 기절.
이게 팀워크거든요.
지금 왼쪽 모신나강 2번 방향.
아.
내려갑니다.
2번 쪽 하나랑 그 3집 꿀집 있는 쪽 차서 있다.
블랙체렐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저거 바퀴 까줄게.
찍어놨고.
안녕하세요.
찍어놨고.
해서
뭐야? 테라스지 여기 4번.
확인했어.
확인 확인. 봐줄게.
홍나라 있는지 봐줄래?
폭 나른다.
내 일자로 붙을게.
폭 깠어.
담벼락.
폭 하나 더.
엠포 쏘던 잡았어 담벼락.
테라스 그 반대방 2층 반대방.
아.
확인했어.
폭 갈게.
나이스.
나이스.
이래도 1600이 더 좋습니까? 응 아니야. 아 그러네요. 아 희주 군이라 해서 좀 아쉬운데 쿤이라 해주지.
오 동메이 리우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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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밀어.
도로가도
야 저거 핵이냐?
싸우는데.
뛰어온다. 뭐야?
국민.
우리 산사람부터 한다 이제.
나
이거 밀어 내려간다.
아래쪽으로 내려가셔도.
두 명 다 있다. 지나간다. 건너미러 쪽으로. 건너미러 바뀌었는데 내려가.
받겠다 이거.
오토바이 타고 먼저 간다.
아, 가자 동수형.
동수 형이랑 버기 타고 와.
아. 싸운다.
아니야 나 쏘는데? 같은 팀인가봐. 같은 팀이야 씨.
같은 팀이야.
<laughs>
형쪽 같이 붙이는 거 조심.
이거 그 Y자에도 있다 사람.
확인.
확인. 나 위에 Y자 봐줘.
밖으로 뛰쳐나온 건 안 보여.
Y자를 먼저 잡자.
2층 하나.
Y자 해우소 라인 삐져나온 거 안 보여.
2층 기절.
Y자 먼저 할게요.
어.
오케이.
초록 F 쪽에 있나봐.
차고 기절이다.
확인. 동메이다.
올라가. 아 예측했는데.
안 내미네.
아, 빠르다.
빨갛게죠.
쉘터 차 소리.
타고 빼고 갈 거야. 저 다시야.
너는 쉘터 차 소리.
아.
쉘터?
그래서
근데 이거 바뀌었는데 밀어.
올라온다. 저쪽 오토바이.
오토바이 빼고 가는 거 같아.
살려 뛰. 살려 붙었다.
오토바이 포킹 해봐.
아, 저 핵 무조건 있다 저거. 동메이.
한 명.
아직 팔각까지 땡긴 건 안 보인다.
라인 잡고 땡길 거면 나 땡겨주고. 같이 갈 거면.
새끼들 안 되면 보니까 나도 핵인 줄 아나 보네.
위팔각 조용하고.
좋네. 동메이다 동메이.
거기서 형이 희주 형 북쪽 감는 거 슬쩍 보던지. 동수야.
오케이.
내 쪽까지 붙어있는 것도 없다.
팔각 오토바이 살리고 빠지는 듯? 몇 명인지 봐줄게.
동메이 핵 맞다 여기.
확인.
아, 팔각 다 빠졌다. 두 명.
내 오른쪽 계속 감아볼게.
희정도 실어 나온 거 없었고.
앞에서 쏘는 거?
아, 아파라 아파라.
확인했어.
아씨. 야무지게 쏴버려.
여기도 못 나오고.
아, 기절시켰어.
아.
얼른 와. 근데 동메이가 아니네.
막을 거야?
아니. 뭐 핵 잡을래?
핵이 아니긴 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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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붙어버려.
잡은 애가.
박을 거야? 얘네 4명이다.
잡자 잡자. 차고 뒤로. 차고 뒤로 막을게.
아.
붙어봐 해줘.
1층 하나 안에 하나.
계단 안에
2층 하나. 2층 베란다 나와.
2층 테라스.
1층 중앙 하나.
폭 하나 감.
1층 오른쪽 나갈란다. 1층 필.
오른쪽 봐줘.
베란다도 있어.
지훈이 형 오른쪽 봐줘.
확인 확인.
아, 나 이거 테라스만 타면 다 죽는다.
하나 더 나간다.
앞에 좀.
테라스 나왔다.
1층 불 꺼놨다 북쪽에.
내려와 볼래? 벽에 붙어.
얘네 다 2층 간다. 2층 하나 기절. 1층 머리 한. 2층 기절. 라스트 어서 나간다. 거실. 오른쪽 하나 나왔고 계단 하나.
확인.
그거만 잡아봐.
그래.
계단 라스트.
달리고 갈게.
삥 까고 잡자. 와봐. 삥 까고 잡게. 계단에 있어. 삥 까줄게. 안에. 하나 더 깔게. 가 잡으면 돼.
아.
가가. 가가. 오른쪽 가로 꺾음 있어.
아.
아이스.
핵쟁이 컷?
희정 M4 찰진데?
이게 M4인가?
아씨, 바퀴 나가겠다.
에헤이. 좋다니 엄마 좋다니.
어디고?
이거 지금 3번이랑 2번이랑 싸우고 있어. 3층 집 라인.
3번, 2번. 확인.
꿀집에 길리 있고 3층 집 기절이야.
확인.
살렸다 근데 3층 집.
3층 담벼락 밖에. 오른쪽으로 뛴다. 빨간 쪽.
8장이 둘이다 이러면.
확인.
거기 있어봐야 진짜 많으면 둘이고 하나 정도일 것 같은데 있으면. 계속
둘이면 족쳐줄게.
아. 시야 보고 있는데 조용히 안에 차도 안 보여.
북쪽으로 박을게.
아. 왼쪽 면
옥상이 진짜 근본이야.
에이.
내 저 담벼락에 나와있다. 내 머리 씨.
여기 기절이야.
나이스. 당기고 갈까?
야, 왼쪽 뛰어왔다, 뛰었다. 기다려봐.
확인.
4번 트랙터까지.
나 피가 많이
스트리트.
아, 빠져서 할게.
트랙터 뒤. 폭 가봐.
알았어. 나 힐해야 돼.
이건 트랙터 폭 갈게 내가.
묶어놔봐. 내가 복주총이 던져줄게.
아, 묶어놨어. 트랙터 뒤 그대로.
잘했어 간다 나.
끝.
깜짝이야.
아, 숨어있을 것 같은데? 하나? 꼼꼼히 클리어. 없다.
저희 멤버들 그린 거 있잖아요.
아, 클리어하다 죽었어야 되는데.
<laughs>
그거 보고 감탄했어요.
저 치집에 있다 양가.
저 그림 때문에 잘 그리기 힘들잖아요.
차고 2층 하나. 길리 슈트. 동선 나와있다. 2번.
치집.
초록에 보충 소리 나.
옥하고 기절시켰다.
힐디 오른쪽 나와있다.
치집에서 기절시켰다.
지금 2번에 1 하나 뛴다. 3히트. 똥간 안 들어갔어.
오른쪽.
그냥 능선 쭉 뛴 듯? 나 식생 때문에 안 보여. 아, 차 옆에 누워있네. 정확히 2번.
아, 안 보이네.
다 땄다.
그러니까.
치집 뛴다 치집. 와, 연막 많은 거 보소.
능선 뒤 째볼게 계속. 우리 뒤에 저 살려놔야겠다.
4번.
우리 빼고 6명 남았다.
테라스에서 맞은 거?
Oh, shit.
쟤 원따다. 이거 서클 잘 태우면 원따다.
안 탔다.
희주형 갈 수 있어? 못 가면 내가 연막 뿌리고 가고.
나 갈 수 있을 듯? 되겠다 얘.
살짝 비어? 오다가 올 때.
그거를 이거를 점프로.
나이스.
와, 잘 쏜다 얘.
연막판.
가봐 가봐 지훈아, 쏴줄게.
패스 나온다. 한 명.
난 안 쳐다본다. 이제 너가 차고
테라스에 해우소
여기 있어야겠다.
쏴줘.
거 기절?
너가 차고 쏴줘 지훈아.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됐어 됐어.
이거 테라스 연막 내 거다.
베란다 쏜다요.
머리 안 되지.
아, 안 싸우네. 잘하면 내 앞에 해우소 안에 2층 있을 수도 있겠다.
차고 기지?
확인.
너무 힘들겠는데?
상황 보니까.
아, 차고 먼저 나오긴 해.
앞에.
차 타고 들어가서 숨어봐 그냥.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책 2층 때려놨어. 연막 핀다 테라스. 왼쪽으로.
아,
연막에 나왔다 담벼락에.
확인했어.
야, 여러분 뒤에 한 번씩 봐야겠는데? 기는 거? 해우수 있는 거 아니면 뒤에 있겠는데?
어.
그래서 연막 치고 나온다.
아, 근데 해우소에 있을 거 가능성이 제일 커.
해수에 차도 박혀있네.
응. 그러니까 테라스에서 초로 옆으로 나왔거든, 해우소 쪽으로.
어.
근데 그걸 기절시켰는데 테라스
오른쪽 봐. 내가 왼쪽에 가까운 거?
연막 하나 띄웠고 연막 안으로.
폭 가자 한번 해.
차고 아니면 테라스.
원 연막.
차고 아니면
차고.
보자.
테라스.
차고 차고.
하나, 둘, 셋.
아끼자 하나.
아직 안 나온 거 있고.
테라스 계속
저기다 폭 가줄게. 저기 일로 와봐 지훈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지훈아.
차고에 둘 있어 아직. 확인 확인. 아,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저기 레토나에 폭 가자. 저기 보여? SE? 없어? 그럼 오른쪽 봐.
테라스 해우소까지 붙었다. 차고
해우수
아.
봐줄게 이제.
이제 붙었어. 해우수 붙었다 지훈아.
확인했어.
1번 연막 쪽에 둘.
차고 하나 기절.
1번 연막 하나.
아.
차고 연막. 차고 연막은 폭 가줄게. 이거 해우소 죽인 거다. 저거 방금 킬 로그.
나, 오 깜짝이야 씨.
확인했어.
이거 그러면 하나 짤짤이 해우소 맞았어.
아. 바이크
해우소에 딴 팀 테라스 팀 라스트.
연막 끝에 차고.
팔렸겠다 이러면. 차고 연막. 자기장 그냥 잠그면 돼.
아, 얘 연막도 곧 꺼져.
해우소 뒤 봐줄게.
성공 하나 깎게 연막 안에.
해우소 각 조심해.
아.
이종이 점 찍어놨다.
차고 하나 기절 연막.
와 끝에 있다. 차고 라스트.
아, 해우소한테 줬다. 아니.
살리러 와봐.
연막 오른쪽 끝에 있어 2번.
그니까 차고는 라스트야 이거. 다 둘기절.
살려볼래?
지훈아
지훈이.
아, 살려 끝.
아,
그 해우소 라스트.
해우수 뒤였어?
라사나.
아, 몰라. 나 차고 싸주다가 해우소한테 누웠어.
뭐라 땡깡 쇼고.
살릴게.
우리 쪽으로 나와.
여기 없다. 왼쪽으로 감았다 쟤.
1번 쪽.
아.
통관이 없어.
내려서 못 봐줘.
폭 들어왔다 랬죠.
왼쪽 끝으로 감아줘 지훈이 형.
왼쪽 보인다. 한 대 맞췄어.
1번 연막 1번 쪽.
연막 안에.
여기 핑 깐다.
푸시 갈게.
핑 계속 까줄 테니까 푸시가 그냥 총 들고.
아. 아.
연막에 폭 갔다.
연막 왼쪽 피킹 보는 중.
구상 감는다.
오른쪽 끝으로 있다.
아, 구상.
왼쪽 보는 중.
3번에. 못 간다 얘.
지영이 쪽으로 내밀란다.
오른쪽 내미는 거 봐줘.
나이스.
야미.